안녕하세요. 도쿄한바리 제이피입니다. 여러분들은 자동차 정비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보통 본넷을 열어서 엔진룸을 수리하거나 차 밑으로 기어들어가서 공구로 뚝딱뚝딱 하는 그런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은 그런 정비사 이미지에 걸맞는 정비 영상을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정비할 차량은 여기 보이시는 G바겐, 벤츠 G바겐인데요. 남자들의 로망이죠. 이 벤츠 G바겐의 프론트 브레이크 패드 교환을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 보이시는 이 브레이크가 디스크식 브레이크고요. 다른 종류로는 드럼식 브레이크가 있는데요. 보통 프론트에는 디스크식 브레이크를 많이 사용하고요. 리어에 드럼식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차도 있습니다. 벤츠에는 드럼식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차종은 없고요. 스마트 차종들은 리어에 브리, 드럼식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디스크식 브레이크입니다.
요 원반처럼 생긴 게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 디스크 혹은 브레이크 로터라고 하고요. 브레이크 디스크를 잡아서 제동력을 가하는 역할을 하는 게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와 안쪽에 보이시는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이 브레이크 캘리퍼로 말씀드리자면 고정식 브레이크 캘리퍼입니다. 그리고 다른 종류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floating식 브레이크 캘리퍼가 있습니다. Floating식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간단하고 코스트가 저렴해서 일반적으로 승용차에 많이 사용되고요. 이런 고정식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타입의 자동차나 G바겐처럼 중량이 많이 나가는 강한 제동력을 필요로 하는 차들에 많이 사용됩니다. 지금부터 브레이크 패드 교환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품의 같은 경우에는 이 끝부분이 각이 엄청 서 있죠. 사포로 문질러서 조금 각도를 깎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깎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캘리퍼 안쪽을 보면 이렇게 피스톤이 있습니다. 이 피스톤으로 브레이크 패드를 양 사이드에서 압박을 해서 중간에 보이시는 디스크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 교환 작업은 끝입니다. 반대쪽 브레이크 패드도 똑같이 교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브레이크 패드 교환할 때는 항상 브레이크 패드에 회전 방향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아까 전 G바겐이랑 좀 다른 G바겐이 서 있죠. 이 G바겐이 최근에 나온 G바겐인데 정말 운전성도 엄청 편하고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이 G바겐도 한번 정비라든지 다른 걸로 동영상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